네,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먼저 그 중앙의 전투를 하면서 바둑을 풀어갔는데 어떻게 좀 되돌아볼 수 있는 한 판이었을까요?
어, 글쎄요, 뭐 초반에 <laughs> 그렇게 막 좋진 않았던 것 같고요. 계속 조금 별로 막 만만치 않은데 좋진 않다고 생각했어요. 근데 중앙에 끊어가고 그 싸움에서 좀 백이 잘못 둬서 약간 풀린 것 같습니다.
음. 아, 이 싸움이요?
좋아져. 네네.
음, 이 싸움에서 백의 뭐 좀 실수라면 어떤 수였을까요?
글쎄요, 지금 는 게 늘었는데 그게 그냥 호구친 거보다 좋은지
아, 여기서요? 네.
음.
잘 모르겠습니다. 나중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좌변에 백이 나중에 치받았는데 그 수가 조금 안 좋았다고 생각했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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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여기서 이렇게 치받은 수요? 그냥 뭐 늘었어야 되나요?
뭐 늘거나 한 칸 뛰어서 흑 약점을 먼저 뭐 추궁해도
이렇게 늘거나
네,
아니면 이제 이쪽을 먼저 둬서 응수를 한번 물어본다는
네,
음.
거죠?
네, 뭐 실전보다 훨씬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음.
실전에는 이제 좌악이 백도를 좀 공격하는 모양이 되면서 좋아졌다고 생각했습니다.
아, 이렇게 되면서는 김지석 구단이 이제 우세해졌다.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한 거네요.
근데 아직도 뭐 어렵긴 하지만 뭐 지금은 네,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.
음. 음.
네.
그러니까 이 뭐 우변 쪽 조금 더 이제 진행이 되고 난 다음에
네,
아, 여기를 지금 이제 붙이고 이 단 젖혀갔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여기서도 좀 뭔가 여러 가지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,
아, 네. 하변도 있고 상변도 아직 백이 좀 약간 뒷맛이 있고 그리고 중앙도 못 살아있고 좀 노릴 곳이 많은데 이제 실전에 시간이 좀 부족하고 해서 도대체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몰라가지고 네, 근데 실전에 그렇게 막 깔끔하게 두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
네. 음, 마지막에 좀 많이 흔들렸죠?
근데 좀 바둑이 복잡해진 것 같아요.
음.
지금은 네, 둘 당시에는 네, 꽤 우세하다고 생각했었는데요.
네.
네,
그러니까 이 바꿔치기 하고는 중앙을 다 잡고 우하 쪽을 내어 주었잖아요.
네, 네.
그때는 확실하게 이제 흑이 여유가 있는 거죠.
아, 네, 그때는 집으로 좀 네, 앞서 있다고 생각했고요. 좌상귀만 조금 찝찝하다고 생각했습니다.
아,
음, 자상기 쪽은
어떤 부분이 찝찝했을까요?
아, 이 부분요.
아, 네네네.
아, 여기가 백이 먼저 왔을 때 이야기죠.
아, 네네.
이렇게 봐, 지금 상황도 찜찜한 건가요?
아니요, 뭐, 뭐, 살긴 사는 것 같은데요.
네.
백이 먼저 젖혀가면은
아, 이렇게 젖혀가면요.
네, 그
음,
아.
백이 그 좀 엄청 부담스러운 패를 혹시 막 버티나 싶어가지고요. <laughs> 아, 근데 뭐 안 되는 것 같아요. 네.
이렇게 가면은 살아는 있겠죠?
아, 네네. 호구쳐도 아마 살아는 있을 텐데 집으로 좀 손해라 어떻게 둬야
네.
아.
되는지 좀 버텨야 되는지 아니면 집으로 좀 손해보고 살아야 되는지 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.
아, 네.
그러셨군요.
네.
네. 아, 좋습니다. 어, 김지석 구단이 이번 본선 멤버 중에 또 최다 우승자시기도 한데 올해부터 지에스칼텍스배가 한 시간으로 시간이 늘어났어요.
아, 네.
어떻게 좀 본인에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오늘 어떠셨나요?
네. 어, 네. 그래도 일단은 속기보다는 최근에 속기에서 이제 초읽기 몰 때, 네, 실수가 너무 잦아서 네, 한 시간으로 바뀐 게 네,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. 네, 지에스 칼텍스배랑은 예전부터 좀 좋은 인연이 많았는데 올해도 좀 이어가고 싶습니다.
네, 아쉬운 부분도 좀 꽤 있으실 것 같은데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고, 어, 김지석 구단의 그 기풍에 대한 평가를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이 전투가 강했던 김지석 구단이 아기를 낳고 난 이후에 좀 부드러워졌다라는 <laughs> 얘기를 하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. 박영훈 구단이 그 이야기를 했어요.
아, 정말요?
<laughs>
네.
<laughs>
네.
<laughs>
<laughs>
어, 글쎄요, 뭐 그때나 지금이나 뭐, 뭐 둘 때 크게 달라지진 않은 것 같고요. 어, 오히려 예전보다는 네, 확실히 좀 술게 실수가 많이 나오면서 근데, 네, 조금씩 싸움을 좀 <laughs> 네, 조금은 꺼리게 되는 것 같아요. 네.
네, 없는 얘기를 좀 마지막에 힘겹게 만들어내시는 것 같기도 한데, 자, 팔 강에 이름을 올리셨어요.
네.
상대가 이창석 선수인데요. 상대 전적을 확인해봤더니 작년 말에 한판 대국이 있으셨더라고요.
아, 네. 네.
네, 각오를 좀 들어볼까요?
어, 네, 그때가 아마 첫 대결로 생, 알고 있는데요. 처음 도봤는데 상대가 <laughs> 너무 잘 둬가지고, 네, 아마 쉽지 않은 대결이 될 것 같고요. 이번에는 그때보다 조- 준비를 좀 더 잘해서, 네, 좀 더 잘 둬봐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이야기 잘 들어봤습니다.
네,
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